안녕하세요, 토이천국입니다. 오늘은 어, 사랑의 하츄핑 스티커 색칠놀이 삼 편 여러분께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시연 시작해 볼게요. 시간 관계상 겹치는 캐릭터는 일단 넘어갈 거고요. 그래서 이번에 리암 왕자 색칠을 해봤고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이번에 두 티니핑들 색칠을 해봤고요. 참 잘했어요 스티커를 붙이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장에 보시면 다른 그림 찾기가 나와 있어요. 퍼즐에 알맞은 그 스티커를 찾아 붙인 다음 위아래 다른 그림 네 군데를 찾아서 동그라미 표해보세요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러면 맞춰서 붙여주시고 하츄핑도 맞춰서 붙여주시고, 자, 다른 네 군데를 찾으라고 되어 있는데요. 어, 마리가 다르죠. 포즈가 다르고요. 하츄핑 포즈가 다르고, 그 다음에 이거 위치가 지금 다르죠. 그 다음에 왕자도. 그래서 네 군데가 다르고요. 그 다음 미로 찾기 나와 있네요. 꼬불꼬불 미로를 따라가 도착한 곳에 누가 있는지 그림자에 알맞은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. 되어 있네요. 자, 누가 있는지 나중에 붙이고 이런 것들은 바로 붙여도 되겠네요. 헤어드라이어, 마이크, 그 다음에 거울, 이렇게. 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서 쭉, 쭉쭉 해서 도착했더니 맞아요. 우리 귀여운 하츄핑이 있었네요. 하츄핑을 딱 붙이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. 자, 이번엔 퍼즐 맞추기예요. 빈 곳에 알맞은 퍼즐 스티커를 찾아 붙여 그림을 완성해보세요. 되어 있네요. 자, 그러면 완성해야 되겠죠. 이렇게 로미 부분이니까 이쪽에 이렇게, 그리고 배 조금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붙이고, 또 이렇게 캐치티니핑 엠블럼 있는 것도 이렇게 붙이고, 자, 이렇게 붙이고, 이렇게 프린세스 하트 이렇게 붙이고, 이렇게 붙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, 마지막으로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퍼즐이 완성이 되었고요. 옆에 보시면 티니핑을 찾아주고 나와 있는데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이고 보기에 없는 티니핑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보세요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붙여볼게요. 어, 이 친구는 여기인 것 같고, 친구는 여기, 친구도 여기, 친구도 여기, 마지막 친구 이렇게 붙였고, 없는 친구, 보기에 없는 친구는 누구일까요? 주팽도 있고 친구, 친구, 친구 더 있는데 둘 티니핑들이 없었네요. 자, 자 이제 그 중복된 캐릭터는 안 하기로 했죠. 여기도 다 했으니까 여기도 다 했고요. 여기도 친구들도 했으니까 하고, 다음에 시간 관계상 이제 마지막 다음 편이 마지막 편인데 이 친구도 색칠 안 했잖아요. 일단 스티커부터 스티커는 붙여놓고 다음에 색칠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붙이고 다음에 색칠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할게요. 이건 귀여워서 그냥 하고 싶네요. 그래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.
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, 좋아요, 공유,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.